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오늘도 또 밤이 찾아왔네요. 날씨는 춥지는 않고 덥지도 않고 바람도 안 불고 너무너무 편안하고 차분한 날씨입니다. 그래도 저는 나의 책임과 나의 의무, 나와 약속, 그걸 지키기 위해서 책이 시키는 대로, 독서가 한 대로 저는 오늘도 김희재 가수님을 찾아보기로 이 단상, 나홀로 단상, 나홀로 무대에 섰습니다. 제 무대가 이렇습니다. 누구도 알아주지도 않고 누구도 보지도 않고 나 혼자만 정말 책과 함께, 책이 시키는 대로 독서와 함께 우리 몇천 년의 역사를 흘러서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거짓말도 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속일 수도 있지만 우리 역사는 여태까지 내려온 거에서 거짓말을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책은 그렇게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듯이 저는 책이 시키는 대로, 독서가 시키는 대로 맨날 책을 보고 또 노래도 책을 보고 독서를 하고 만들었고 내 모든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충성을 다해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정말로 책은, 정말로 독서는 신기하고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이렇게 하는 것도 위대한 힘을 가졌고, 제가 나이가 몇 살인데 그 노래를 만든 자체도 저도 정말 신기하고 놀랐습니다. 제 몸속에 그런 잠재의식이 살아있는 건 전혀 몰랐습니다. 이 몸속에서 거인을 깨워서 제가 노래도 만들고 이렇게 말도 못했는데 말도 잘하고, 제가 노래도 다 누가 가르쳐준 거 없습니다. 내가 다 배워서 스스로 노래 부른 겁니다. 누구 하나 저를 가르쳐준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제 스스로 독서를 하고 깨우쳐서 그렇게 독서라는 거는 위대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도 부자도 만들게 할 수도 있고 망하게 할 수도 있는 게 독서입니다. 근데 독서로서 해서는 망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 말을 들어갖고 만나서 망한 건 있어도 독서를 해갖고 망했다는 사람은 이 전 세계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공하고 싶고 또 뭐 하고 싶으면 책을 읽으세요. 책을 읽으면 내 길이 밝혀집니다. 어두운 길이 환하게 비춰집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이 뭔지 그렇게 확실하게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독서를 하세요. 정말로 독서를 하세요. 저는 독서를 너무 늦게 했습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다행히 깨어쳐서 이 몸속에 있는 거인을 깨워서 이렇게 김희재 가수님을 노래를 주기 위해서 노래를 만들었다는 자체가 얼마나 신기하고 위대한 일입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책의 힘이 이렇게 큰지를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오늘도 김희재 가수님을 저는 독서가 시키는 대로, 책 시키는 대로 찾아보겠습니다. 100번씩 쓰고 100번씩 외치면 김희재 가수님을 만난다고 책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책을 시키는 대로, 책에서 시키는 대로 노래도 만들어놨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김희재 가수님을 찾습니다. 짠, 김희재 가수님을 찾았다.
김희재 가수님을 찾았다. 김희재 가수님을 찾았다. 김희재 가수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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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간절합니다. 이 노래를 들으시면 정말로 감동적입니다. 제가 누가 만들었어도 감동적이고 모든 사람이 많이 들었었는데도 다 감동적이고 너무너무 좋답니다. 진짜 하루라도 빨리 김희재 가수님을 만나서 이 노래가 전 세계에 뜨고 전 국민, 전 세계 국민이 울고 웃고 행복하고 앞으로 살아갈 힘이 있고 감정과 모든 마음이 위로가 되고 치료가 되고 그런 삶을 김희재 가수님은 그 가수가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노래를 부름으로써 그 사람의 상처를 달래주고 아픔을 달래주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길러주기 위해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김희재 가수님이 이렇게 울등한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김희재 가수님은 그렇게 이 마땅히 살아야 될 삶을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김희재 가수님 저는 하루속히 만나서 김희재 가수님한테 곡을 전달해주고 이 모든 사람과 전 세계의 모든 사람한테 가치를 같이 나누고 정말 이 노래가 전 세계로 울려 퍼지고 우리 김희재 가수님이 세계의 별이 되는 거를 저는 꼭 제 눈으로 죽기 전에 보고 가겠습니다. 김희재 가수님 꼭 연락 주세요. 정말로 절실하고 진실한 노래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김희재 가수님 꼭 따르릉 연락 주세요. 행복청가라요. 진심입니다. 간절합니다. 꼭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